생각에 잠긴 걸까? 아니면 그냥 외로운 걸까? 오늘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아마 다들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거예요. 방에 딱 들어갔는데, 어? 내가 여기 왜 왔지? 하고 잠시 멍해지는 바로 그 순간이요. 이런 순간마다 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뇌에 문제 생겼나 하고 걱정하곤 하죠. 그런데 말이죠. 최근 한 연구를 보면 이게 꼭 뇌 기능 문제만은 아닐 수도 있다고 해요. 뭔가 다른 이유가 있다는 거죠. 오늘 그 미스터리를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사실 이런 뇌의 작은 실수들, 이걸 연구자들은 일상적 인지 유능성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 개념이 바로 이겁니다. 이 일상적 인지 유능성이라는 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예요. 우리가 혼자서 잘 살아가기 위해 매일매일 처리해야 하는 그런 복잡한 일들 있잖아요. 뭐 돈 관리라던가 요리법 보고 따라하는 거라던가 그런 것들을 해결하는 능력을 말하는 거죠. 그럼 과학자들은 이 능력을 어떻게 측정할까요? 이게 생각보다 단순하지가 않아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접근하는데요. 한번 보시죠. 자, 보시는 것처럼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객관적 수행 능력인데 이건 실제 테스트를 통해서 당신이 뭘 할 수 있는지를 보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주관적 경험인데요. 이건 설문지를 통해서 나는 내 능력이 이 정도인 것 같아 라고 스스로 어떻게 느끼는지 알아보는 방식이죠. 이 연구에서 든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힌데요. 이 두 가지 차이를 도로지도와 지형도에 비유하더라고요. 정말 딱이죠. 도로지도는 그냥 길만 보여주잖아요. 근데 지형도는 그 길 주변의 지형이 어떤지, 높낮이가 어떤지까지 다 보여주죠. 여기서 지형이 바로 우리의 감정 상태 같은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먼저 도로지도, 즉 객관적 수행능력 검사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건 말 그대로 당신의 뇌가 실제로 뭘 할 수 있는지 그 능력을 보여주는 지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서는 이피티, 즉 일상 문제 해결 검사라는 걸 사용했어요. 이름만 들어도 감이 오시죠? 우리가 실생활에서 맞닥뜨리는 문제들을 얼마나 잘 푸는지 직접 테스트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참가자한테 약병에 쓰인 복용법을 정확히 읽어보라고 하거나 주문서 보고 총액을 계산해보라고 하는 거죠. 또 가전제품 설명서대로 한번 따라해보라고도 하고요. 정말 현실적인 과제들이죠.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해지죠. 과연 어떤 능력이 있어야 이 현실적인 문제들을 잘 해결하고 테스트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이 뭘까요? 놀랍게도 그 정답은 바로 업데이트라는 뇌의 핵심 기능이었습니다. 이 업데이트라는 게 뭐냐면 음, 머릿속에 화이트보드가 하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면 옛날 정보를 싹 지우고 그 자리에 새 정보를 바로바로 써넣는 능력이에요.
한마디로 정신적인 유연성이죠. 이 능력이 좋을수록 객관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높았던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동전의 다른 면을 한번 볼까요? 이번엔 지형도에 해당하는 주관적 느낌, 그러니까 스스로의 능력에 대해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는 어떻게 측정했을까요? 여기서는 인지 실패 설문지, 줄여서 씨에프큐라는 걸 썼어요. 이건 뭐냐면 사람들이 평소에 아, 또 깜빡했다 하는 그런 사소한 실수들을 얼마나 자주 겪는지 스스로 체크해서 보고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질문들이에요. 최근에 약속 까먹은 적 있으세요? 운전하다가 표지판을 그냥 지나친 적은요? 이런 식으로 일상에서 겪는 작은 실수들의 빈도를 묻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도 똑같은 질문을 던져봐야겠죠? 스스로 나는 왜 이렇게 실수가 잦지? 라고 느끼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뇌 기능이었을까요? 정말 놀랍게도 그 원인은 뇌 기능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바로 외로움이라는 감정이었어요. 그러니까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사람일수록 스스로가 더 많은 실수를 저지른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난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연구가 정말 재밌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두 가지 측정 방법이 우리에게 전혀 다른 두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거든요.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두 세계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완전히 분리되어 있었어요. 객관적인 문제 해결 능력은 순전히 뇌의 업데이트 기능에만 달려 있었지 외로움과는 아무 상관이 없었고요. 반대로 나 요즘 왜 이러지? 하는 주관적인 느낌은 오직 외로움이라는 감정에만 영향을 받았지 실제 뇌 기능과는 전혀, 정말 전혀 관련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걸 한 방에 보여주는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 한 사람의 객관적인 테스트 점수와 스스로가 느끼는 주관적인 점수 사이의 상관관계가 글쎄요, 거의 영에 가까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아무 상관이 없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객관적으로 똑똑하게 문제를 잘 푸는 사람이더라도 스스로는 난 왜 이렇게 실수가 많지라고 느낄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반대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 둘 사이에 아무런 연결고리가 없었던 거예요. 자, 그럼 이 놀라운 단절이 우리에게, 바로 여러분에게 말해주는 건 뭘까요? 이건 어쩌면 아, 요즘 내 머리가 나빠졌나 봐 라고 느낄 때 그게 사실은 뇌가 보내는 신호가 아닐 수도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연구 결과가 우리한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첫째, 여러분의 능력과 감정을 한번 분리해서 생각해 보세요. 오늘따라 머리가 멍하네, 실수가 잦네 싶을 때 그게 어쩌면 내 인지 능력이 떨어진 게 아니라 그냥 감정적으로 좀 힘든 날이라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거예요.
둘째, 맥락을 보는 게 중요해요. 내가 자꾸 실수한다고 느껴질 때 내 뇌 기능부터 탓하기 전에 혹시 내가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좀 외롭다고 느끼는 건 아닌지 이런 감정적인 요인을 먼저 한번 점검해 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마음을 좀 더 전체적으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지 건강, 그러니까 머리가 잘 돌아가는 건 우리의 정서적, 사회적 건강과 아주 깊게 정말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로 묶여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자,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의 마음을 들여다볼 때 단순히 내 능력의 도로지도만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혹시 당신의 감정과 삶이라는 더 넓은 지형도를 함께 펼쳐보고 계신가요?